입당송. 파스카 축제 엿새 전에 주님께서 예루살렘에 들어오실 때 아이들이 종려나무 가지를 들고 그분을 맞으러 나가 외치는 소리. 높은 데서 호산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성문들아 머리를 들어라. 영원한 문들아 일어서라. 영광의 임금님 들어가신다. 영광의 임금님 누구이신가? 만군의 주님, 그분이 영광의 임금님이시다. 높은 데서 호산나, 당신의 크신 자비로 오시는 분 찬미 받으소서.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아멘. 또한 사제의 영과 함께.
예, 참 예수님, 오늘 주님 수난 성지 주일 봉헌하고요.
찬미 예수님.
생미사로 박영미 로사, 연미사로 이성춘 이시돌, 구강숙 베드로, 노병춘 조사경 이분들 하나님 안에서 평안 안식 얻을 수 있도록 기도.
사랑하는 형제 여러분, 우리는 사순시기 처음부터 참회와 사랑의 실천으로 마음을 준비하였고 오늘은 교회와 함께 주님의 파스카 신비의 시작을 알리고자 여기 모였습니다. 우리 주 그리스도께서는 수난과 부활의 이 신비를 완성하시려고 예루살렘에 입성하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믿음을 다하고 열성을 다하여 주님의 입성을 기념하고 은총을 통하여 주님의 십자가를 따르며 주님의 부활과 그 생명에 동참하도록 합시다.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이 나뭇가지에 강복하시고 거룩하게 하시어 그리스도를 임금으로 받들어 모시고 환호하는 저희가 그리스도를 통하여 영원한 예루살렘에 들어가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기도합시다. 전능하시고 영원하신 하느님, 구세주께서 스스로 자신을 낮추시어 사람이 되시고 십자가의 형벌을 받으셨으니 저희도 주님 수난에 참여하여 부활의 영광을 함께 누리게 하소서. 성자께서는 성부와 성령과 함께 천주로서 영원히 살아계시며 다스리시나이다.
아멘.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받으소서. 그리스도는 우리를 위하여 죽음에 이르기까지, 십자가 죽음에 이르기까지 순종하셨네. 하느님은 그분을 드높이 올리시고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난 이름을 주셨네.
그리스도님 찬미와 영광 주님께서 여러분과 함께. 마태오가 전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수난기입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총독 앞에 서셨다. 총독이 물었다.
당신이 유다인들의 임금이요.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네가 그렇게 말하고 있다.
그러나 수석사제들과 원로들이 당신을 고소하는 말에는 아무 대답도 하지 않으셨다. 그때 빌라도가 예수님께 물었다.
저들이 갖가지로 당신에게 불리한 증언을 하는데 들리지 않소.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어떠한 고소의 말에도 대답을 하지 않으셨다. 그래서 총독은 매우 이상하게 여겼다. 축제 때마다 군중이 원하는 죄수 하나를 총독이 풀어주는 관례가 있었다. 마침 그때에 예수 바랍바라는 이름난 죄수가 있었다. 사람들이 모여들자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네가 누구를 풀어주기를 원하오? 예수 바랍바요? 아니면 메시아라고 하는 예수요?
빌라도는 사람들이 예수님을 시기하여 자기에게 넘겼음을 알고 있었던 것이다. 빌라도가 재판석에 앉아 있는데 그의 아내가 사람을 보내어 말하였다.
당신은 그 의인의 일에 관여하지 마세요. 지난밤 꿈에 내가 그 사람 때문에 큰 괴로움을 당했어요.
그동안 수석사제들과 원로들은 군중을 구슬려 바랍바를 풀어주도록 요청하고 예수님은 없애버리자고 하였다. 총독이 그들에게 물었다.
두 사람 가운데에서 누구를 풀어주기를 바라는 것이요?
군중이 대답하였다.
바랍바요.
빌라도가 그들에게 물었다.
그러면 메시아라고 하는 이 예수는 어떻게 하라는 말이요?
군중이 모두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가 다시 물었다.
도대체 그가 무슨 나쁜 짓을 하였다는 말이요?
군중은 더욱 큰 목소리로 외쳤다.
십자가에 못 박으시오.
빌라도는 더 이상 어찌할 수가 없을 뿐만 아니라 오히려 폭동이 일어나는 것을 보고 물을 받아 군중 앞에서 손을 씻으며 말하였다.
나는 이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이 없소. 이것은 여러분의 일이요.
그러자 온 백성이 대답하였다.
그 사람의 피에 대한 책임은 우리와 우리 자손들이 질 것이요.
그래서 빌라도는 바랍바를 풀어주고 예수님을 채찍질하게 한 다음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넘겨주었다. 그때 총독의 군사들이 예수님을 총독 관저로 데리고 가서 그분을 둘레 온 부대를 집합시킨 다음 그분의 옷을 벗기고 진홍색 외투를 입혔다. 그리고 가시나무로 관을 엮어 그분 머리에 씌우고 오른손에 갈대를 들리고서는 그분 앞에 무릎을 꿇고 이렇게 말하며 조롱하였다.
유다인들의 임금님 만세!
군사들은 또 예수님께 침을 뱉고 갈대를 빼앗아 그분의 머리를 때렸다. 그렇게 예수님을 조롱하고 나서 외투를 벗기고 그분의 겉옷을 입혔다. 그리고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으러 끌고 나갔다. 그들은 나가다가 시몬이라는 키레네 사람을 보고 강제로 예수님의 십자가를 지게 하였다. 이윽고 골고타, 곧 해골터라는 곳에 이르렀다. 그들이 쓸개즙을 섞은 포도주를 예수님께 마시라고 건넸지만 그분께서는 맛을 보시고서는 마시려고 하지 않으셨다. 그들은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고 나서 제비를 뽑아 그분의 겉옷을 나누어 가진 다음 거기에 앉아 예수님을 지켰다. 그들은 또 그분의 머리 위에 죄명을 붙여놓았다. 거기에는 이자는 유다인들의 임금 예수다 라고 쓰여 있었다. 그때 강도 두 사람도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는데 하나는 오른쪽에 하나는 왼쪽에 못 박혔다. 지나가던 자들이 머리를 흔들어대며 예수님을 모독하면서 이렇게 말하였다.
성전을 허물고 사흘 안에 다시 짓겠다는 자야, 너 자신이나 구해보아라. 네가 하느님의 아들이라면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아라.
수석 사제들도 이런 식으로 율법학자들과 원로들과 함께 조롱하며 말하였다.
다른 이들은 구원하였으면서 자신은 구원하지 못하는군. 이스라엘의 임금님이시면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보시지. 그러면 우리가 믿을 터인데 하나님을 신뢰한다고 하니 하나님께서 저자가 마음에 드시면 지금 구해내 보시라지. 나는 하느님의 아들이다 하였으니 말이야.
예수님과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마찬가지로 그분께 비아냥거렸다. 낮 12시부터 어둠이 온 땅에 덮여 오후 3시까지 계속되었다. 오후 3시쯤에 예수님께서 큰 소리로 부르짖으셨다.
엘리 엘리 레마 사박타니.
이는 저희 하느님, 저희 하느님, 어찌하여 저를 버리셨습니까? 라는 뜻이다. 그곳에 서 있던 자들 가운데 몇이 이 말씀을 듣고 말하였다.
이자가 엘리야를 부르네.
그러자 그들 가운데 한 사람이 곧 달려가서 해면을 가져와 신 포도주에 듬뿍 적신 다음 갈대에 꽂아 예수님께 마시게 하였다. 그러나 다른 사람들은 말하였다.
가만 엘리야가 와서 그를 구해주나 봅시다.
예수님께서는 다시 큰 소리로 외치시고 나서 숨을 거두셨다.
그러자 성전 휘장이 위에서 아래까지 두 갈래로 찢어졌다. 땅이 흔들리고 바위들이 갈라졌다. 무덤이 열리고 잠자던 많은 성도들의 몸이 되살아났다. 예수님께서 다시 살아나신 다음 그들은 무덤에서 나와 거룩한 도성에 들어가 많은 이들에게 나타났다. 백인 대장과 또 그와 함께 예수님을 지키던 이들이 지진과 다른 여러 가지 일들을 보고 몹시 두려워하며 말하였다.
참으로 이분은 하느님의 아드님이셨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그리스도님 찬미합니다.
예, 참 예수님, 교우 여러분, 한 주일 동안 잘 지내셨습니까? 예, 네, 오늘은 성지주일입니다. 이제 이번 주부터 이제 성주간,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히시기까지의 어떤 그 과정을, 그 고통의 과정을 묵상하면서 부활의 그런 영광을 <clears throat> 어떻게 보면은 기다리고 준비하는 그런 시간이 바로 성주간이죠. 그래서 성주간의 첫 관문이 바로 성지주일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못 박혀 수난당하시고 돌아가시기 위해서 예루살렘 성전 안으로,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게 되죠. 오늘 복음에서 읽으신 것처럼 어찌 보면은 하나님께서 우리 인간을 위해서 기획하신 그런 구원의 신비, 히브리 전통에서는 그것을 파스카라 그러죠. 이 파스카의 신비, 소위 말해서 인간을 해방시키신 거죠. 에집트의 종살이에서 백성들을 젖과 꿀이 흐르는 그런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어떻게 보면 홍해를 건너는 그 해방, 그 해방의 어떤 그 사건을 우리 파스카라고 하고요. 그 파스카의 어떤 그런 의미가 이제 다시금 더 보편적이고 더 크고 더 궁극적으로 다시 이렇게 재현되는 것이, 재현됐다기보다는 어떻게 보면은 어떤 그런 파스카의 신비의 어떤 그런 궁극적인 어떤 그런 결정체죠. 그 부활 사건을 향해서 오늘 예수님은 예루살렘 예루살렘 성 안으로 이렇게 들어가십니다.
죄를 지어서 그 하느님의 그 품을 떠난 인류는 불신과 미움, 탐욕, 이기심, 어둠과 절망에서 헤어나지 못했죠. 그래서 우리는 늘 불행하고 목이 마르고 마시고 먹어도 늘 그 목이 마르고 이렇게 배가 고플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입니다. 우리를 저버릴 수 없으신 하느님께서는 구세주를 보내주셔서 행복의 길을 열어주셨죠. 오로지 아버지 하느님께 죽기까지 순종하시고 벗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극진한 사랑 때문에 고통과 십자가가 기다리는 예루살렘 성으로 입성하기에 이르는 거죠. 예수님의 입장에서 보면은. 근데 한번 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여러 가지 우리가 지금 어려움 속에 살고 있잖아요. 그죠? 근데 이 부활이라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 하느님의 어떤 그런 사랑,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드러나는 하느님의 사랑의 그런 이 결정체가 바로 이 부활 사건이거든요. 결국 가난하고 죄 많고 한계 있는 그 우리의 이웃, 인간을 향한 하느님의 그런 무한한 사랑. 그렇죠? 그게 바로 이 부활의 어떻게 보면은 이유입니다. 부활 사건의 이유인데, 그러기 위해서 정말 예수 그리스도께서는 바로 그러한 인간들, 고통과 아픔과 질병과 한계 속에 이렇게 신음하는 그 인간들이 사는 바로 그 한가운데로 가셨죠. 그게 어딥니까? 그게 바로 예루살렘 성이거든요. 그런데요, 참 아이러니하게도 지금 코로나 사태 때문에 힘든 우리는 어때요? 우리는 그런 이웃들의 어떤 삶 속으로 같이 뛰어듭니까? 아니죠. 아이러니하게도 우리는 그런 이웃들로부터 멀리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물리적으로 멀리해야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운명적인 처지에 놓여 있죠. 예수님은 우리 이웃들 한가운데로 뛰어들으셨는데 그런 예수님을 따르겠다고 이 앞에 모여서 그리고 이 화면을 지금 보시는 우리 교우님들은 어떻습니까? 오히려 우리 이웃들로부터 멀어져야 한다는 거죠. 그렇지만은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이 멀어지는 것 자체가, 물리적으로 멀어지는 것 자체가 그게 예수님과 반대로 가는 것이 아니라 사실은 예수님과 함께, 그 예수님의 마음에 함께 동참하는 그런 길이라는 거죠. 왜? 우리가 사회적 거리를 둔다라고 얘기를 하는데 예수님은 거리를 두는 것이 아니라 가까이 다가가셨잖아요. 근데 이 사회적 거리를 두는 것과 가까이 가는 것, 이거는 물리적으로 정반대의 길을 가는 것 같지만 실제적으로는 같은 겁니다. 그건 뭡니까? 바로 이웃에 대한 그런 사랑이죠.
여러분들 보세요. 성당에 나와서 기도하고 또 봉사 막 병원이다 또 이렇게 아프신 분들 이렇게 교우들 이렇게 방문하고 힘든 이웃들 위해서 우리가 밥도 같이 먹고 위로도 해주고 이런 것들이 예수님의 사랑을 실천하는 것이다라고 우리는 알고 있고 여태까지 잘 해왔습니다. 그런데 집에서 사람도 안 만나고 가만히 이렇게 격리돼서 있는 것, 어떤 게 더 쉬우세요? 차라리 어려운 이웃들을 만나고 그들과 밥도 사주고 같이 기도하고 이게 훨씬 쉬울 수도 있어요. 네, 그런 생각을 한번 해보세요. 사실은 우리가 뭐 사람들과 가까이 있느냐, 예수님 오늘 복음에 나온 것처럼 환호성 그 인파 속에 예수님은 계셨는데 가까이 있느냐 멀리 있느냐 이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우리의 마음이 중요한 거죠. 소화데레사가 모든 선교사들의 포교사업의 수호자입니다. 그런데 말이죠, 이 소화데레사 성녀는 수녀원, 그 봉쇄 수녀원에서 살았기 때문에 수녀원 담장 밖으로 나왔던 적이 없습니다. 근데 어떻게 선교사업의 수호자가 됐을까요? 많은 선교사들을 위해서 수도원 그 울타리 안에서 기도를 했던 거죠. 선교하고는 전혀 반대의 길에 있는 것 같아요. 그냥 집에서 그냥 꽁꽁 싸매고 그냥 있는 거죠. 그렇지만 그녀가 선교사업의 수호자가 될 수 있었다라는 것은, 중요한 것은 뭐겠습니까? 바로 세상을 향한 바로 그 마음이 중요하다는 겁니다. 마음이 중요하다는 거예요. 우리의 사랑. 그래서 사실은 우리가 집에서 격리되어 있는 것 그 자체도 어찌 보면 수행이고 예수님의 그런 인간에 대한 사랑 때문에 예수님이 희생당하신 것에, 희생당하시는 그 행위에 우리 역시도 동참하는 그런 길이다라고 생각할 수 있지 않을까. 저는 그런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세상에 이렇게 드러나는 그런 현상에는 우리가 모르는 그런 깊은 뜻이 많이 숨어져 있습니다. 어떤 철부지 청년 하나가 엄마가 너무 부끄러웠어요. 엄마가 막 팔에 막 화상도 있고 얼굴에도 화상도 있고, 그러니까 다른 뭐 친구들한테 보여주기도 싫고 엄마 창피하고. 근데 나중에 이제 커서 이제 알게 되었죠. 어렸을 때 불이 나서 엄마가 나를 지키기 위해서 결국은 엄마가 희생했다는 것을 알게 되고 이 청년은 굉장히 뉘우쳤다고 하죠. 엄마의 그 사랑에 대해서.
어찌 보면은 집에 있는 것, 어떻게 보면 이 집에 있는 것이 예수님의 이 사랑을 실천하는 것과 동떨어져 있는 것 같지만 실제로 타인을 위한 그런 배려로서 타인에 대한 어떤 사랑으로 인해서 내가 지금 현재 여기서 집에서 기도하고 희생한다라고 생각한다면 우리가 이렇게 사회적인 거리를 두고 사람들을 안 만나고 답답한 생활을 하는 것이 영 무의미한 그런 행동이고 삶의 모습은 아닐 것이다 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여러분들 많이 힘드시겠지만은 예수님은 십자가상에서 못 박혀 돌아가시는 그런 수난과 그런 고통까지도 참아 받으셨는데 우리가 집에서 사람 못 만나고 일 제대로 못하는 그런 스트레스와 아픔 있겠지만은 이건 역시 어찌 보면 예수님의 고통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이고, 그리고 우리의 이 모든 것들이 무의미하고 쓸데없는 그런 허무한 그런 행동이 아니라 어찌 보면 이 시간이 우리가 더 내면으로 침잠하고 더 코로나 때문에 고통받는 그런 세상을 위해서 기도할 수 있는 그런 은혜로운 그런 파스카의 신비로운 그런 시간으로 우리가 만들어갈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을 해봅니다. 그래요. 성삼일 전례는 함께 할 수는 없지만 성삼일 미사나 전례는 제가 여기서 여러분들과 함께 비록 앞에 계시진 않지만 아, 베드로 왔구나, 아, 마리아 왔구나 라고 제가 이렇게 생각하면서 제가 이렇게 환영을 잘 봐요, 이렇게. <laughs> 그러니까 여러분들 물리적으로는 없지만 여러분들 얼굴 다 하나하나 다 기억하고 있고요. 제가 이곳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마음으로 영으로서 이렇게 예수님의 이 파스카 수난에 이 예식을 함께 봉헌할 거니까 아무 걱정하시지 마시고 여러분들 기도하시면서 이 시간, 이 성주간, 이 시간을 거룩하고 의미 있게 보내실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제가 자꾸 이렇게 닭살돋게 이렇게 감정 멘트를 막 날리는데, 여러분들 정말 사랑합니다. 제가 아시죠? 알아요? 네, 그래요. 여러분들 사랑해요? 네. 어여, 핸드폰에 대고 얘기해보세요. 사랑해요. 오빠? 아니요. <laughs> 오빠가 아니라 신부님. 아셨죠? 여러분들? 그래요. 여러분들 사랑하고 건강 잘 챙기시고 하여튼 함께 마음으로 우리 전례 또 응원해 주시고 이 동영상도 보시고 또 교구에서 내려오는 그 동영상이 있거든요. 교구 홈페이지에 교구장님께서 전례 주관하시니까 여러분들 그냥 이참에 그냥 놀자 하지 말고 꼭 동영상 시청하면서 신앙의 감각을 잃지 않도록 이렇게 좀 애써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네, 그래요, 여러분들. 하여튼 성주간에 또 만나요.
네.